지난 주일이 성령 강림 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력으로 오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리고 지난주에 임재하셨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이 같이 계신, 그래서 이 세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같이 계셔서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오월이 가정의 달인데 오늘 가정의 달 마지막 주일이기도 합니다. 우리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정의 달 마지막 날을 맞이해서 시편 백이십팔 편을 중심으로 복된 가정, 복 있는 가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복받기를 원합니다. 복받기 싫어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지요. 제가 인터넷을 뒤져보니까는 가정이 잘 되고 화목하려면 거기에 그게 써 있더라고요. 부인 말을 잘 들어야 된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뭐 고사성어를 몇 개 드러났더라고요. 인명재처래요. 이게 무슨 뜻인가 봤더니 남편의 운명은 부인 손에 달렸다. 또 그런 밑에 가보니까 또 그런 소리가 있더라고요. 진인사 대처명, 남편 최선을 다한 후에 부인 명령을 기다려라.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순처자는 흥하고 역처자는 망한다. 부인 말 따르는 사람은 잘 되고 부인 말 거역하는 사람은 안 된다. 그리고 사필 귀처, 모든 일은 결국 아내의 결정을 따라야 한다. 뭐 이상, 이상한 이야기도 이제 있는데 적는 분도 계시네. 설교는 안 적으면서. 여러분, 행복한 가정 다 우리가 꿈꾸고 복 있는 가정 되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 수 있을까? 복된 가정이 되는가? 복은요, 저절로 오는 건 없어요. 복을 받으려면 복 받을 일을 하셔야 해요. 영 할 거 없다. 웃으세요. 왜요? 웃는 자에게 복이 온대요. 사람이 한 번 화를 내면 한 번 늙어지지만 한 번 웃으면 한 번 더 젊어진다고 하는 우리나라 말도 있더라고요. 지금 갈수록 웃을 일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웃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어떤 일을 주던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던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복 있는 가정 되려면 오늘 시편 백이십팔 편을 세 가지를 해야 한다 말씀을 하고 있는데, 첫째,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절.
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예. 여러분, 복을 받으려면 첫째, 여호와를 경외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하는 뜻은, 경외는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경외입니다. 좀 쉽게 이야기하면, 제식으로 좀 표현을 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항상 우선순위에 제일 앞에 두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에서 뒤로 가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우선순위 점점 점점 뒤로 미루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과 똑같아요. 여러분, 돈을 하나님보다 먼저 우선순위 두면 그 사람은 하나님 섬기는 게 아니고 돈을 섬기는 거예요. 세상의 명예를 하나님보다 먼저 우선순위 두면은 그것은 하나님 섬기는 게 아니고 그것은 명예를 섬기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상숭배, 우상. 여러분, 우상이 뭡니까? 저는 우상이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첫째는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게 우상이죠. 하나님 아닌 돌멩이를, 하나님 아닌 나무떼기를 하나님처럼 섬기며 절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맞아요. 그거 우상이죠. 근데 우상은 그것만 우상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먼저 우선순위를 두는 모든 게 다 우상인 거예요. 여러분, 내 직장이 하나님보다 먼저 우선순위 있으면 직장이 나한테 우상이 될 수 있어요. 내 일이 하나님보다 먼저 우선순위에 두면 그 일이 나한테 우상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내 자녀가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있으면 내 자녀가 하나님 앞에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그 어떤 것을 먼저 두는 그것을 여러분, 우리는 그게 우상이라고 봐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있는 우선순위 앞에 있는 그것들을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이셔요. 그래서 하나님 자신보다 앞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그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을 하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두면 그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우리의 일이, 우리의 성공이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있으면 절대로 성공하지 못합니다.
우리 자녀가 하나님보다 우선순위 앞에 있으면 절대로 그 자녀 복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일이 성공하려면, 우리 자녀가 하나님 앞에 복받고 성공하려면 죄송하지만 하나님 밑으로 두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원하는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고 복받아 잘 되고요. 내가 원하는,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복받아 잘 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요. 아브라함아, 예. 너 백 살 만에 낳은 아들이 있지? 예, 이삭이요. 이삭, 나한테 번제로 바쳐라. 왜 하나님께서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라고 했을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우선순위냐, 네 아들 이삭이 우선순위인가를 물으신 거예요. 너 뭐가 우선순위냐? 물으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 받았을 적에 아브라함 대답은, 대답은 뭡니까? 아브라함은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나에게 우선순위는 아들 이삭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인 거예요. 그 고백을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면서 하나님이 가장 우선순위의 일 순위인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요. 그리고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셔요. 이게 복받는 가정이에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다른 무엇보다 우선순위로 두는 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고 경외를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에게 복을 주시는 거죠. 말이 쉽지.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는 게 말이 쉽지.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이 번 순서로 두는 걸 바라지 않으셔요. 그걸 기뻐하지 않으셔요. 하나님, 제가 너무 급한데 이게 요번에 일 순위고요. 하나님 잠시만 이 번으로 가 계십시오. 천만에 하나님은 그거 받지 않으셔요. 잠깐만 하나님 이 번으로 내려가 주십시오. 내가 다시 올려드릴게요. 아니요. 그거 하나님 경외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섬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항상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일 순위를 두기를 원하셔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신다. 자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우선순위를, 하나님 우선순위를 맨 뒤에, 저 뒤에다 갖다 놓고 자기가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 제일 먼저 우선순위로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멸히 여기는 거예요. 그 죄 짓는 겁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복 있는 가정 되기를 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인생이 되려면 이걸 지켜야 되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게 일 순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복받기를 축원합니다. 우선순위에서 밑에 있던 이 번에 있는 하나님을 일 번으로 올리고 삼 번에 있는 하나님을 이 번으로 올리는 게 아닙니다. 삼 번에 있는 하나님을 일 번으로 올리고 오 번에 있는 이를 이 번으로 올리는 것도 경외하는 게 아니에요. 오 번에 있던 하나님을 일 번으로 올리는 게 경외입니다. 세상은 하나님 멀리하고 우선순위를 밑으로 내려놓는 것을 지혜라고 불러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을 최고로 우선순위를 두고 맨 위에 두는 것을 성경은 모든 지혜의 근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지혜에 좀 어리석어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살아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성령의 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복받는 저와 우리 가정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첫 번째죠. 일 절 보니까 또 하나님 앞에 복받는 것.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그의 길을 걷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의 길을 걸어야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복 받으려면요, 세 가지를 하시면 안 돼요. 시편 일 편에 있어요. 악인의 꾀를 따르면 안 되죠. 죄인의 길을 가면 안 돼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같이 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악인의 꾀 따르면서 죄인들과 동행하면서 오만한 사람들과 같이 앉아서 모략을 꾸미면서 하나님 저에게 복 주세요라고 이야기해도 그 기도는 하나님이 안 들으셔요. 복 못 받습니다. 그 자리에 있으면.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복은 복 받을 일을 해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죄 짓는 길에서 나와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야 복이 시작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이 뭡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그 길을, 기뻐하시는 길을 말씀이라고 불러요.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복받습니다.
말씀을 따를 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고요, 잎사귀가 푸르릅니다. 그리고 그 무성해지는 거죠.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이 그 하는 모든 일들을 다 형통하게 이끌어 주십니다. 왜요? 말씀을 따르는 그 사람, 하나님께서 자기 길을 따르는 그 사람 반드시 책임져 주실 것이고요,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 그 하나님의 길이 좁은 길처럼 보일 때도 있고요, 때로는 그 길이 저와 여러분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이끌 때도 있어요. 말씀의 길. 여러분, 하나님께서 애굽 백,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키잖아요. 출애굽시킬 때 여러분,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최지름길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길을 버리셔요. 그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인도하시느냐? 삥 돌아서 제일 험한 길로 인도하셔요. 그것까지 좋아요. 그 험한 길을 삥 둘러 인도하시고 결국 어디까지 인도하셨느냐? 앞이 캄캄한 바다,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는 막다른 골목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서 막 걸어갔잖아요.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그 길 걸어왔는데 결국 다다른 곳이 어디냐? 앞이 바다가 가로막고 있는 막다른 골목에 딱 앉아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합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내가 하나님 길 따랐는데 결국 아픈 바다입니다. 이걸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탄식하는 것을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질문이 생기죠. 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을 뺑 둘러가게 하셨고 왜 앞이 막힌 홍해바다 막다른 길로 인도하셨을까요? 세상 그 누구도 가보지 못한 새로운 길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없던 길을 만드셨어요. 없던 게 아니에요. 우리가 볼 수 없는 길이지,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실 때 이미 홍해를 가르실 그 길을 만들어 놓고 계신 거죠. 그 길은 아무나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만 그 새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길을 걸어가다가 건너지 못할 홍해바다를 만나셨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의 길을 걸어가다가 넘지 못할 높은 여리고 성벽을 만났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께서 홍해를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내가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는 놀라운 일들을 보기만 해라. 이게 하나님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가다가 홍해를 만날 수 있어요. 여러분 가다가 여리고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너를 위하여 만들어 놓을 새 길을 보기만 해라. 그 새 길을 저와 여러분도 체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넓은 길은 멸망으로 가는 길이잖아요. 너무 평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이 생명길인 줄 알고 간다고 예수님이 탄식하셨습니다. 그 길로 가시면 안 됩니다. 좁은 길처럼 보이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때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저와 여러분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길, 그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찬송 부르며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며 그 길을 걸어갈 때 여러분 자녀들도 아버지가 걸어갔던 그 길, 어머니가 걸어갔던 그 길을 함께 걸어갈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 있는 가정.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복받는 가정 세 번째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 절. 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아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복이 어디서 온다고요? 시온에서. 시온이 어딥니까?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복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의 성전. 요즘 말로 하면 교회에서 하나님의 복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시온을 가까이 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해야 합니까? 거기서부터 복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시온에서, 시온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옛날 사람들은요, 성전을 지으면서 성전을 히브리 헬라어로 옴파로스라고 불렀어요. 옴파로스. 옴파로스가 헬라어로 뭐냐? 우리나라 말로 배꼽이에요. 배꼽. 왜 성전이 배꼽이냐? 엄마 뱃속에 있는 아이가요, 엄마 배꼽에 있는 그 탯줄을 통하여 엄마에게서부터 영양을 공급받아야 살 수 있어요. 만약에 배꼽이 저기 없거나, 아니 탯줄이 끊어지거나 그런 배꼽이 무너지면 그 아이는 어머니로부터 영양을 공급받지 못해서 결국 죽지요. 성전이 왜 배꼽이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요, 성전을 통해서 흘러나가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전, 교회를 사모하시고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생명의 은혜를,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너에게 복을 주실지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이 흘러 들어오는 주의 성전, 하나님의 집, 교회를 가까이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하셔야 할 일이 있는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왜 기도하셔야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 흘러 들어오는, 우리에게 흘러 들어오는 그 탯줄, 그 탯줄이 세상의 더러운 것들로 막히지 않도록 은혜가 계속 넘쳐 흐르도록 우리에게 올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예수님이요, 화를 잘 안 내셨는데 두 번 화를 내신 것 같더라고요. 하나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바리새인들이 외식하는 걸 보고 이 외식하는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일곱 번 화를 내셨고요. 그 화인데, 두 번째는 예수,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에서 비둘기 파고 양 바꾸고 돈 바꾸는 사람들을 막 보시면서 예수님이 너무 화가 나셨어요. 예수님께서 허리띠를 풀러다가 채찍으로 만드신다고요. 상을 다 뒤집어 엎어요. 그리고 양 다 내쫓아놓고 사람들을 채찍으로 때립니다. 나가라, 나가라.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화를 내셨을까? 이유는 간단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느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다. 여러분, 성전은요, 답답하고 억울한 사람들이, 괴롭고 슬픈 분들이 뛰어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곳이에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여러분이 기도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기 성전은요, 나와 하나님이 이어져 있는 배꼽이에요. 통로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이익 때문에 그 통로를 가로막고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흘러 넘치지 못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드렸잖아요. 탯줄 막히면 어머니의 영양분을 받지 못한 그 아기는 결국 죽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 은혜가 흘러야 할 성전이 세상의 온갖 더러운 것들로 막히고 오염되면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지 못해서 저와 여러분은 영적으로 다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건강하지 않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우리 교회가 건강하지 않으면 우리 성도들이 절대로 복받지 못해요. 왜요? 산모가 건강하지 못하면 그 자녀가 건강하지 못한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받으려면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 복 있는 교회가 되셔야 합니다. 우리 삼양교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막히지 않고 흐르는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가 살아야 우리 가정이 삽니다. 교회가 복이 돼야 우리 가정이 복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지난 백사 년 동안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지금 여기까지 잘 달려왔는데, 이제 앞으로 백 년, 또 다른 백 년, 또 다른 또 다른 또 다른 백 년까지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흐르게 해달라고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복 있는 가정이 되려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항상 우선순위 앞에 두셔야 합니다. 그런 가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복 있는 가정 되려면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말씀을 따라 복받는 가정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은혜가 흐르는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복 있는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둡시다. 옆 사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겠습니다. 옆 사람 딱 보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을 한 칠 번으로 두셨죠? <laughs> 하나님을 꼭 우선순위에 두시기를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힘들더라도 말씀을 따라 삽시다. 힘들더라도 말씀 따라 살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축복의 통로인 교회를 가까이 합시다. 답답하면은요, 교회로 뛰어오세요. 여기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곳이에요. 여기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늘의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곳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은혜가 흐르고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 있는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둘 수 있도록 우리 연약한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 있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힘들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복 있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의 통로인 교회를 가까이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서셔서 찬송 오백오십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